리우올림픽이 끝나자 평창 동계올림픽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조직위원회와 강원도는 대회 준비에 박차를 가한다는 계획이지만 예산 확보 등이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손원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이 1년 6개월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12개 경기장과 올림픽 프라자 등 8,800억 원이 투입되는 대외시설 공사는 65%의 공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16개 경기장 진입도로 공사도 35% 진행되고 참여 분위기 조성과 문화올림픽 준비도 차근차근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예산과 붐 조성, 경기장 사후 활용 방안 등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가장 시급한 것은 부족한 예산 확보입니다. 대회 준비와 성공 개최를 위해 조직위원회는 4천억 원, 강원도는 450억 원, 개최 시구는 410억 원 등 모두 4,860억 원을 추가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경기장 신설이나 보완 등과 관련된 예산 외에는 국비 추가 지원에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어 국회의 내년도 예산안 심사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화올림픽 100억 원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게 이제 지금 쉽지가 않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하여튼 건의를 그렇게 했고 또 동계특위위원들께서도 관심을 가져준다고 그랬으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는 거고 저희들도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숙박시설도 객실은 충분히 확보했다고 하지만 시설 환경과 서비스 수준이 낮은 곳이 많아 개선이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13개 대외시설 가운데 11개는 관리 운영 주체와 활용 방안이 마련됐지만 강릉 스피드 스케이팅과 정선 알파인 경기장은 관리 주체조차 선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남은 기간 전 국민적 관심과 참여를 이끌어내는 것이 성공 개최의 최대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손홍규입니다.